Start. MTC 최상위 영어 고1 21년 3월 40일 물결표 사인 42번. 아이였을 때 우리는 열심히 자전거 타기를 배웠고 넘어지면 다시 올라탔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제2의 천성이 될 때까지 그렇게 했다. 그러나 어른으로 살면서 새로운 것을 시도해 볼 때 우리는 대체로 단 한 번만 시도해 보고 나서 그것이 잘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 판단하려 한다. 만일 우리가 처음에 그것을 성공하지 못하거나 혹은 약간 어색한 느낌이 들면 다시 시도해 보기보다는 그것이 성공이 아니었다고 스스로에게 말할 것이다. 그것은 애석한 일인데 우리 뇌를 재연결하는 과정에서 반복이 핵심적이기 때문이다. 여러분의 뇌가 뉴런의 연결망을 가지고 있다는 개념을 생각해보라. 여러분이 뇌 친화적인 피드백 기술을 잊지 않고 사용할 때마다 그것들은 서로 연결되고는 한다. 그 연결은 처음에는 그리 신뢰할 만하지 않고 여러분의 첫 번째 시도를 다소 마구잡이가 되도록 할 수도 있다. 여러분은 연관된 단계 중 하나를 기억하고 다른 것들을 기억하지 못할 수도 있다. 그러나 과학자들은 함께 활성화되는 뉴런들은 함께 연결된다라고 말한다. 다시 말하자면 어떤 행동의 반복은 그 행동에 연관된 뉴런들 사이의 연결을 강화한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 새로운 피드백 기술을 더 여러 차례 사용해 볼수록 여러분에게 그것이 필요할 때 그것이 더 쉽게 여러분에게 다가올 것을 의미한다. MTC 최상위 영어 Good job. Let's start. MTC 최상위 영어 고1 21년 3월 43 물결표 사인 45번. 옛날 옛적에 사냥에 대해 엄청난 열정을 가진 젊은 왕이 살았다. 그의 왕국은 히말라야 산맥의 기슭에 위치해 있었다. 매년 한 번씩 그는 근처의 숲으로 사냥하러 가고는 했다. 그는 모든 필요한 준비를 하고 자신의 사냥 여행을 떠나고는 했다. 다른 모든 해처럼 사냥철이 왔다. 궁궐에서 준비가 시작되었고 왕은 자신의 사냥 여행을 갈 준비를 했다. 숲속 깊은 곳에서 그는 아름다운 야생 사슴을 발견했다. 그것은 큰 수사슴이었다. 그의 겨냥은 완벽했다. 단 한 발의 화살로 그 사슴을 잡고서 왕은 의기양양했다. 그 의기양양한 사냥꾼은 그 사슴의 가죽으로 사냥용 북을 만들도록 명령했다. 계절이 바뀌었다. 1년이 지나갔다. 그리고 또 다시 사냥하러 갈 때가 되었다. 왕은 작년과 같은 숲으로 갔다.
그는 아름다운 사슴 가죽으로 만든 북을 사용하여 동물을 몰았다. 그러나 아무도 오지 않았다. 모든 동물이 안전한 곳으로 도망쳤는데 암사슴 한 마리는 예외였다. 암사슴은 북치는 사람에게 점점 더 가까이 다가왔다. 갑자기 암사슴은 두려움 없이 사슴 가죽으로 만든 북을 핥기 시작했다. 이 광경을 보고 왕은 놀랐다. 한 나이 든 신하가 이 이상한 행동의 이유를 알고 있었다. 이 북을 만드는 데 사용된 사슴 가죽은 암사슴의 짝의 것인데 우리가 작년에 사냥한 그 사슴입니다. 이 암사슴은 짝의 죽음을 애도하고 있는 것입니다라고 그 남자는 말했다. 이 말을 듣자마자 왕의 마음이 바뀌었다. 그는 동물도 역시 상실의 고통을 느낀다는 것을 전혀 몰랐었다. 그는 그날 이후 다시는 결코 야생 동물을 사냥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MTC 최상위 영어 고드자브.